네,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육 분입니다. 음, 이번 영상이 오늘의 세 번째 전체 공개 영상이고, 어, 지금 알람이 가지 않죠? 네, 이게 이십사 시간 안에 영상을 세 개 넘게 올리면 알람이 가지 않아서 뭐 지금 알람이 가지 않더라도 제가 왼쪽에 나와 있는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거니까 이번 영상이 세 번째 영상. 그 오늘 첫 번째 영상이 지수 영상이었고 두 번째 영상이 엘에스 머티리얼즈, 어, 그 영상이었는데 어제 올린 지수 영상이랑 오늘 올린 첫 번째 영상으로 올려드린 그 지수 영상을 좀 보시겠어요? 그 영상 길지 않거든요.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일단 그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는 좀 아셔야 되니까 그 지수 영상을 보실 것을, 어, 어, 권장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이번 영상은 특징주 차트 분석 여섯 개 종목을 볼 텐데, 음, 두산로보틱스, 위메이드, 에코프로비엠, LIG넥스원, 드림텍, SK아이이테크놀로지 여섯 개 종목을 보고 다음 영상에서, 어, 반도체 관련주들을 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영상으로 단타 종목 찾는 법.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네, 예전 뭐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인데 한번, 음, 요거 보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아직 여덟 시 삼십칠 분이니까 가능하죠. 네, 시간적으로도 음, 보겠습니다. 어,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도 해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음, 이번 영상에서는 뭐 파동 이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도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뭐 십 분 남짓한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니까 영상을 보시면 다른 종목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두산 로보틱스는 자랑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지금 사시겠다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이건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한 거고 마지막 매수한 사람들은 이건 똑같은 거죠. 두산 로보틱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상장하고 쭉 꼬라박은 이렇게 음봉을 만들고 쭉 꼬라박은 아이는 이 음봉의 시가를 넘을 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에요. 왜냐면 여기 꼬다리를 넘을 때 사는 건 좀 위험해요. 왜냐면 쌍봉 맞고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세 차례에 걸쳐서 매수를 했고 이렇게 이거 적어 놓으시면 안 돼요. 노트 하나 준비하셔서. 이게 지금 우리가 각 종목별로 차트 분석을 할 때 제가 설명드리는 그 캔들 매매법 차트 메커니즘은 그 종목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 그리고 뭐 내년이던 내후년이던 차후 여러분들이 맞닥뜨릴 모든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좀 적어 놓으세요. 네, 네. 이렇게 이동평균선 오일선을 계속 올라가면서 물고 올라가는 이 무슨 색깔인가요? 홍매색, 자주색, 뭐 이런 거, 진한 분홍색, 이렇게 오일선 물고 쭉 올라가는 아이들은 그래, 색깔 바뀌면 매도 포지션, 신고가의 경우에 색깔 바뀌면 매도 포지션, 오일선을 깨면 전량 매도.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는 채널에서 이날 다 매도를 했어요. 그런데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항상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은 그 근거는 없어요. 따블맨 로봇주가 한 번 더 간다는데, 네, 한 번 더 가겠죠. 그래서 지금 사보려고 하는데 좋아 보여. 어디 가요? 그냥. 에이씨, 그냥 그런 게 어딨어. 항상 좋은 차트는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급해야지 좋은 차트예요. 급하게 내려왔다가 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는 완만한 각도를 그리고 올라가는 차트는 좋은 차트가 아니에요. 살 수 없다니까. 얘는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어때요? 그래, 급하진 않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A, B, C 해서 이동평균선 이십일선 닫고 올라가면 이 언덕을 넘을 때 혹은 여기를 넘을 때 뭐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지금 이거를 매수하겠다는 생각은 그 차트의 기본이 안 돼 있는 건데 똑같아요. 이걸 지금 두산 로보틱스니까 괜히 따블맨 넌 응? 내가 좋아 보인다는 종목은 맨날 안 좋대 씨. 아이, 네가 그런 종목만 가져오는 거야. <laughs> 네? 살살살살 각도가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는 이런 차트는 절대 좋은 차트가 아니에요. 이거 며칠 전에 기업은행 물어보신 분. 기업은행. 네. 기업은행은 자, 크게 보면 어때요? 크게 보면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죠? 네. 하지만 여기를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양양양양양양양양양 양봉으로만 돌파했기 때문에 매수할 수는 있어요. 이건 우리 여기서 매수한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얘가 왜 안 좋냐면, 그래, 각도 때문에 안 좋아요. 기업은행은. 그러니까 이제 별로예요. 그러면 아니, 지가 살할 때는 좋다 그러고 내가 살라 그러면 또 안 좋다 그러고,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이런 차트는 안 좋은 차트예요. 만약에 이런 아이들이 정말로 시세를 줄 거면 여기 앞에 있는 언덕을 장대 양봉으로 한 방에 우당탕탕탕탕 뚫어버리던지 아니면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가야 돼요. 빵 하고 쉬어야 돼요. 주성 엔지니어링 이것처럼, 이런 것처럼, 음? 플리토 이런 것처럼. 이것도 우리 종목이었죠? 네. 음, 요렇게 이렇게 빵 내려왔다가 살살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애들은 이렇게는 못 간다니까. 한번 쉬었다가 여기 언덕을 어떻게 넘는 게 제일 예뻐요? 빵, 빵, 빵 이렇게.
네, 네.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는 각도가 완만해서 얘가 만약에 내일 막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거 아니면은 네, 안 돼요. 기본 그냥 원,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A, B, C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 언덕 일 차, 여기 언덕 이 차. 내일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다. 에이치피에스피 그거 말하신 분 못 가잖아요. 그래. 에이치피에스피. 요것도 왜 여기서는 이게 안 돼? 만약에 여기서 살 거면은 여기를 넘어야지만 살 수 있어요. 얘도 A, B, C 이렇게 닫고 올라가면 몰라도, 네. 아니면 여기를 넘어야 돼요. 사만 구천백 원을. 각도가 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거는 절대, 네, 안 한다. 칩스앤미디얼 지금 살 수 있겠어요? 지금 살 수 있겠냐고 이걸. 이렇게 올라가는데. 네. 또 뭐 있었죠? 에이피 시스템, 음, 더블맨. 에이피 시스템은 자 봐보세요. 에이피 시스템처럼 이십 선 안 닫고 그냥 가는 아이들도 있잖아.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네. 그지? 그럼 이렇게 한 방에 빵 쏴야 돼요. 이것도 근데 특별한 경우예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음, 월봉으로 에이피 시스템은 월봉으로 여기가 쌍바닥이라서 여기를 넘을 때 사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 뭐 에이피 시스템이랑 뭐랑 똑같다고? 이엔에프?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음. 아, 얘는 이십 선 다 왔네 거의. 음. 아, 여기 넘을 때 사보겠다고요? 그렇죠. 뭐 여기 넘을 때, 네, 뭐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비슷하네요. 지금 보니까. 음. 그러네요. 에이피 시스템, 음, 뭐 샀으면 잘 샀습니다. 네, 샀으면. 아까 이거 누가 물어보시던데 에이피 시스템, 네, 샀으면 뭐 크게 봐도 여기를 넘을 때 사도 늦지 않는다. 아무튼 두산 로보틱스는 어디 갔나요? 두산 로보틱스, 어, 각도상 우리가 선호하는 모양은 아니다. 갈 거면 내일 장대 양봉을 우당탕탕탕탕 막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런 거 세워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여기 넘을 때 산다 한들 좀 높지 않나? 여태 뭐 하다가 이걸 또 지금 와서 살라 그래. 아셨죠? 네. 그 다음 위메이드. 요거 위메이드 보세요. 위메이드는 똑같은 모양이 뭐예요? 현대오토에버. 우리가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내려왔다가 쌍바닥을 만들고 요렇게 올라가면 어디를 돌파할 때 살 수 있어요? 이 쌍바닥의 언덕을 돌파할 때 살 수 있다. 그 댓글 보니까 따블맨 쌍바닥이 딱 일치해야 되는 거야? 그거 물어보시는데 아니요. 그건 이제 주객이 전도된 내용이죠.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돼도 살 수 있죠. 여기 넘을 때. 또 이렇게 돼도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핵심은 언덕이에요. 네, 핵심은 언덕. 언덕의 뭐 가중치가 훨씬 더 높게 줘야겠죠. 그죠? 어, 위메이드를 하는 이유는 지금 얘가 시간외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위메이드를 어디서 매수를 했느냐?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쭉 월봉상 쌍바닥, 그래서 여기 넘을 때 매수를 했다. 그치? 월봉 보고 매수한 거예요, 위메이드는. 그래, 밑에 일봉 보고 짜근짜근 어, 매수한 사람들도 있고, 이건 지금 전체 영상이니까 월봉상 이 쌍바닥의 언덕을 넘을 요 라인에서 매수를 했는데, 뭐를 또, 아, 왜 현대오토에버랑 똑같냐고? 아, 현대오토에버도 똑같은 모양에서 산 거잖아. 현대오토에버 일봉, 네. 현대오토에버도 쭉 떨어졌다가 쌍바닥, 그리고 여기 넘을 때 산 거잖아요. 모양은 똑같아요. 네, 현대오토에버의 일봉 쌍바닥 언덕 메커니즘이랑 위메이드 월봉 쌍바닥 메커니즘이랑 똑같다. 그런데 얘가 지금 시간 외에 위메이드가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사 퍼센트 이상 올라서 일단 내일 갭으로 떠가지고 쫙 쏘면은 일단 최근 월봉 쌍바닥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 사람들은 뭐예요? 매도 포지션이에요. 자꾸 다른 얘기할 필요 없어요. 네. 시간 외에 많이 상승한 거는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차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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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clears throat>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타이트하게 올라가는 게 좋은 거지, 시간 외에 뻥 떠가지고 올라가는 거는 어제 LIG넥스원 같이 그렇게 올라가는 거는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 오늘 LIG넥스원 할 거예요. 아까 이거 갖다 뭐 누가 또 질문하시던데. 오케이? 그래서 자, 이렇게 하자고요. 위메이드 위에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은 갖고 있고, 그쵸? 어, 최근 월봉상 쌍바닥 언덕을 넘을 때 사신 분들은 내일 얘가 시간 외로 점프해가지고 쫙 쏘면 뭐 매도 포지션 삼분의 이 이상은 덜어내야죠. 음. 그러니까 다 똑같아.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죠? 네. 그래, 지겨워. 영상 보기가 싫대요. 옛날 구독자분들은. 그 얘기가 그 얘기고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네. 중간에 심심하면 정치 얘기하고, 지 맘에 안 들면 승질내고 욕하고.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 에코프로비엠. 자, 에코프로비엠을 이거 이번 영상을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에코프로비엠보다는 어제나 그저께 주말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수도 없이 얘기를 했고, 에코프로비엠은 이미 이날 어, 십이월 사일 지난주 월요일날 한번 매도가 된 종목이에요. 그리고 뭐 이 여기에 고점 삼십이만 원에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메커니즘 설명들도 어제 영상 그그저께 영상에 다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하시고, 따블맨 여전히 에코프로비엠이 비파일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럼요. 각도가 똑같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은 우리가 삼십이만 원에 마지막으로 매수를 한 이유가 마지막이죠, 여기가. 네, 여기 넘을 때 산 사람들은 월요일날 갭상승할 때 정리를 했고, 똑같은 거죠, 위메이드랑. 그러니까 내일 위메이드가 에코프로비엠에 십이월 언제야 사일처럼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일단 네, 매도하는 거예요. 딴 얘기할 필요 없이. 오케이? 어, 그리고 마지막 매수한 사람들이 어디 삼십이만 원 여기 넘을 때 매수한 사... 아, 이 색깔이 삼십이만 원 여기 넘을 때 매수한 사람들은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삼십이만 원 넘는 이 라인이 비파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거의 오십 대 오십의 비중으로 비파일 가능성이 있다. 비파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는 A, B, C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십 선을 터치하고 다시 올라가더라도 A, B, C의 모양으로 혹은 그냥 쭈루루룩 하락할 수 있다. 하지만 그냥 우당탕탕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반 정도는 존재하기 때문에 어, 삼십이만 원 라인에서 본인이 난 에코프로비엠을 백만 원어치 살려고 한 사람은 그 뭐 삼십만 원대니까 백삼십만 원 돈을 들고 에코프로비엠을 살려고 하는 사람은 반은 삼십이만 원 넘을 때 사고 나머지 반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살 수 있겠다. 따블맨 그냥 가면 나머지 돈은 못 사는 거잖아. 못 사는 거지. 예수금으로 갖고 있는 거죠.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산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해 못했어. 근데 여전히 또 에코프로비엠 또 이런저런 얘기하시니까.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은 지금도, 네, 그럼요. 지금도 비파일 가능성이 여전히 있어요. 음, 하지만 삼십이만 원 넘을 땐 사야죠. 요 에코프로비엠에 관한 그 지난 영상 링크를 이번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당연히 그 이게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이 영상 내용을 들으시니까 아니 저렇게 얘기하는데 이해가 안 간다고? 말이 돼? 근데 그거는 처음부터 차곡차곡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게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대요. 네. 에이비씨가 뭐야 뭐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분들에겐 제가 뭐라 그럴까요? 네? 네. 네 맘대로 해. 뭐 그러지. 원래는 이제 친절하게 아 그러세요. 에이비씨는 조종 모양인데 어, 우리 채널에 있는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 교육 영상을 보세요. 이렇게 어, 저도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한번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면 그분은 매일매일 거의 메일을 보내요. 아니 제가 죄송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로 궁금해서 간혹 메일을 보내시는 분들이나 댓글에 쓰시는 분들한테 제가 제삼자가 봐도 아니 그래도 유튜버인데 내가 꼴에 네 아니 남들 보는 댓글창에 그렇게 못된 글을 남길 필요는 없잖아요. 저도 알아요. 근데 조금만 친절하게 혹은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본인의 모든 주식을 저와 함께 나도 물려있는데 네 손 붙잡고 같이 하시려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예전에 아시잖아요. 옛날 구독자분들은 네 하루에 천 개 가까이 온 적도 있었어요. 초창기 때는 매일이 아니 아니 하루가 아니라 주말에 주말에 네. 하루는 아니고 말 잘해야죠. <laughs> 네, 주말에 메일이 천 개 와요. 천 명한테. 그러면은 그 메일 답장하느라고 세상이 세월이 다 가버려서 음, 어쩔 수 없이 못됐게 답장하는 점은 이해를 할 수 없어요. 네.
그렇죠. 그냥 자기 딴에는 영상도 좀 보고 어, 왠지 애가 좀 착할 것 같아서 메일을 이렇게 쭉 막 장황하게 서른 줄 넘는 메일을 보냈더니 돌아오는 거는 막 제가 욕하고 막 그러면, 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제가 뭐 개인적으로 감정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음. 아니 저는 그러려고 아까 엘에스 머티리얼즈도 열어본 거거든. 욕하려고. 어, 근데 그게 또, 어, 의미가 있어서, 음, 뭐 일단 그렇습니다. 그 다음 LIG넥스원, 야 따블맨 네가 그랬잖아. 제가 뭐라 그랬는데요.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음? 네가 오늘 음봉이나 조정이라면서, 네, 위에 꼬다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이렇게 진행되다가 위에 꼬다리가 없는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 음봉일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리고 이렇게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나왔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시초가가 플러스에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무조건 매도 포지션이고 얘는 음봉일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근데요. 근데 오늘 LIG넥스원 양봉인데? 하, 진짜 음? 왜 사십 퍼센트씩 득표하는지 알겠다 내가 정말. 네? 다시 한번 자, <laughs> 아니, 나 진짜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이 위에 꼬다리가 없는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훨씬 높고 시초가가 높게 떠서 올라가면 무조건 매도 포지션이에요. 그리고 시초가가 높게 떠서 가면 그 다음날 음봉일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네, 이게 제 얘기예요. 따블맨, 그래. 근데 얘는 오늘 양봉인데? 야, 너 시초가 이런 거 뭔지 몰라요? 시가, 종가, 고가 이런 거 구별 못해요? 저가? 얘가 시초가가 얼마예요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예요. 시초가가 높게 뜨면, 아니 설마 이 양봉의 시가를 여기로 보는 거예요? 네? 아니, 욕하기도 싫어서 그냥 이번 영상으로 퉁치려고요. 아니 제가 솔직한 심정은 그냥 뒤져 이러고 싶은데, 네. 아니 영상에서 그 교육 영상을 보세요. 제가 이번 영상 말미에 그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이거는 음, 아니 이런 내용이 터무니없거나 전혀 확률적으로 근거가 없다면 다른 분들이 가만히 계시겠냐고. 네? 네. 그리고 얘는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아니라 어제 상한가예요. 상한가인데 그 다음날 마이너스에서 말아 올리는데 뭐 왜 음봉이 아니냐고 물어보시면, 음. 네? 아, 이거는 고향을 물어볼 내용은 아니라 지능의 문제죠. 네, 이해력의 문제. 어, 양봉의 시, 시초가, 종가, 고가, 저가 이게 머릿속에 잘 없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머릿속에 어, 본인이 듣고 싶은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은 음봉이야, 뭐 이것만 기억하시나 본데, 그건 이제 상한가가 아닌 일반적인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고, 상한가라 할지라도 그 다음날 시초가가 높게 떠서 쏘면 무조건 매도예요. 가장 높은 자리에선. 아니 기아의 예가 있잖아요. 최근에 에코프로비엠도 있고.
그지? 네, 이거는 지금 그 내용이랑은 어, 맞지 않는다. 아니, 다른 분들도, 왜냐면 너무나 자신 있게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다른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고, 윗꼬다리 없는 양봉에 관한 그 메커니즘이 혼돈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어, 종목을 추가했습니다. 원래 아까 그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영상 할 때는 LIG넥스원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추가했어요. 그리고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음봉인 그 교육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제가 이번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도 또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네. 했던 얘기 또 하는 거예요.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네. 말이 바뀌는 게 어딨어. 네? 말 바뀌는 것도 없지. 이건 본인만 헷갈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셨죠? 음. 그 다음 드림텍, 따블맨, 드림텍의 각도가 따블맨 드림텍의 각도가 별로야. 별로예요. 이거 계속 얘기하는 건데요. 드림텍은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절대로 좋은 차트라고 말할 수 없어요. 이렇게 단기로 보면, 크게 보면, 크게 월봉으로 보면 드림텍은 어떤 모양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이세요? 요거 한번. 자, 드림텍은 어떤 모양이냐면 제가 그릴게요. 일, 이, 삼. 지금 요런 모양이거든요. 현재까지. 너무 길게 그렸나요, 이거를? 어. 자, 지금 현재까지 요런 모양이에요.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요렇게, 요렇게 진행되는 모양을 우리는 보통 사파 조정이라고 해요. 사파 조정. 들어보셨죠? 뭐 삼각 수렴 형태의 어, 차트는 매수 타점이 어디인고 하니, 자, 요렇게 진행되는 아이는 이게 여러분들 그 해외 사이트 들어가셔서 보시는 분들, 뭐 코인 하시는 분들, 차트 보시는 분들, 그런 데서는 얘를 뭐 올라가는 확률이 육십 몇 프로, 떨어질 확률이 뭐 이십 몇 프로, 뭐 횡보할 확률이 몇 프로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확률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 실제 우리가 이런 차트에 딱 맞닥뜨려서 이 차트 종목을 매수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매수를 하냐면, 그래, 언덕 넘을 때 사는 거예요. 그냥 언덕을 넘으면 안 사면 돼요. 이 언덕을 넘을 때마다 그냥 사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런 식의 모양은 사파에서 진행이 된다. 사파 조정 모양. 잘 모르시면 한번 보세요. 모양을. 자, 요 모양 보이세요? 요 모양. 여기서부터 요 모양, 요 모양. 비슷한 모양이 뭐가 있었어요? 우리가 실제로 올해 매수했었던 뉴로메카. 뉴로메카 요 모양이죠. 그죠? 또 삼성, 우리 예전 종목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요 모양. 또 엔씨소프트, 요 모양, 네, 요 모양이 그 기본적으로 사 파 조정 모양이라는 거는 전고점까지, 여기 고점까지 가는 오 파가 한번 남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드림텍을 월봉상 이 아이를 사 파 조정 모양이라고 보고 맨 처음에 어디서 샀어요? 여기서 한 번, 두 번, 마지막에 산 게 요 라인이죠. 네, 만 사천 원 라인. 근데 지금 얘가 빵 떨어졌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뭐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았던 게 드림텍은 전체적인 파동 모양은 현대오토에버랑 똑같아요. 그래서 현대오토에버를 조금 기다렸다가 먹고 전고점 부근에서 정리를 했기 때문에 현대오토에버 한번 볼까요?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가 이런 모양이죠. 일, 이 파가 짧고 삼, 사 파가 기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여기까지는 간다고 본 거죠. 지금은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아직도 우리가 산 가격보다도 위에요. 그지? 그래서 현대오토에버도 좀 기다렸다가 먹고 나왔기 때문에 드림텍도 현대오토에버랑 똑같이 월봉으로 보면 일, 이, 삼, 사. 그래서 언제가 갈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는 여기, 여기까지는 간다는 거죠. 이만 천 원, 이만 원 여기 라인까지는 갈 것이다. 그런데 지금 단기 일봉으로 보면 모양이 예뻐요? 안 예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걸 좋다고 하면은 구라죠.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이런 아이들은 네, 예쁜 차트는 아니에요. 따블맨, 그래도 이 양봉이 워낙 좋은 거 아니야? 직전 음봉 전체를 잡아 올렸으니까 얘가 좋겠지. 그러면 빵빵빵 이렇게 좀 세게 좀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일단 오늘 오일선이 깨질랑 말랑 깨질랑 말랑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하자고요. 드림텍은 현재 수익 중이거나 뭐 약 익절이 가능한 사람은 정리를 했다가 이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때 여기 넘을 때 사도 돼요. 왜긴 아까도 말했잖아요. 인트로에서. 내려오는 각도는 급한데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아이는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가면 여기 넘을 때 사든지 여기 넘을 때 사든지 이렇게 매수해도 되니까. 플리토처럼 음. 더블맨, 아, 나는 그냥 왔다 갔다 사고 팔고 하는 거 귀찮은데 갖고 있을래. 그러면 좀 조정을 받는 걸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각도는 아니 그렇지, 내일 올라갈 수 있겠죠. 내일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도 이런 각도로는 전고점인 만 사천오백 원을 우당탕탕 넘지는 못해요. 아무리 우리가 네, 월봉상 오파가 남아있어서 좋다고 말을 해도 지금 차트 모양이 예쁘진 않잖아. 그지? 네. 왜 이게 말이 바뀌는 거야? 아니 오파 진행은 맞다니까요. 월봉상. 월봉상 오파가 진행된 건 많은데 얘가 여기서 현대오토에버처럼 또 에이, 비, 씨 떨어졌다가 갔다가 또 떨어졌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시간 걸리면서. 아니 물려있는 거 싫다고 하니까.
짜증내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따블맨, 네가 오일선 빠지면 무조건 매도를 하라 그래서 나는 오늘, 자, 요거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한번 보실래요? 우리가 시세를 한번 준 대형주가 쭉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면 어디를 돌파할 때 살 수 있어요? 이 언덕을 돌파할 때 산다고 했죠? 네. 이건 이제 기본이고 또 뭐가 있어요? 쭉 떨어진 아이가 바닥에서 주봉이던 월봉이던 일봉이던 빵, 빵, 빵 이렇게 빵빵빵이 나오면 얘가 어떤 식으로 조정을 받든지 간에 재차 상승한다면 어디를 돌파할 때 빵, 빵, 빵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똑같아요. 음, 그래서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가 상단부에 물려있는 사람들은 홀딩이고, 네, 쭉 내려왔다가 여기 십일월 이일 날부터 빵, 빵, 빵이 나왔어요. 그럼 이때부터 네가 조정을 어떤 식으로 받던지, 뭐 삼 일 만에 올라가던지 삼 주 만에 올라가던지 나중에 올라가던지 그건 모르겠고, 일단 이 빵빵빵 여기 라인을 돌파할 때가 뭐 매수 타점. 매수를 했어. 근데 뭐 오일선 깨지면 이렇게 오일선 따라서 양양양양양양양양 이렇게 가는 아이들은 색깔이 바뀌면 일단 매도, 매도를 고려해보고 오일선이 깨지면 뭐 전량 매도. 그래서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를 아까 댓글 보니까 어떤 분이 전량 매도했다고 썼길래, 아니, 잘했다고요. 잘하셨다고. 네, 그것 때문에 올린 거예요. 일관성. 그러니까 지금 이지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죠. 이지홀딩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오일선 깨지면 미련 없이 나오는 거예요. 딴 얘기할 필요 없는 거지. 그지? 네. 요것 때문에 오일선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오일선이 깨지면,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도 오일선이 깨지는 언제? 이날 십이월 사일 날 전량 매도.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도 오늘 오일선이 깨졌으니까 일단 매도. 따블맨, 나는 그 위에 있는데, 아니 지금 그 위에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라는 개별 종목을 설명하기보다는 음, 하락했던 바닥에서 빵빵빵이 나오면 그 빵빵빵 넘을 때 살 수 있고, 또 오일선 따라서 쭉 올라가는 아이들은 오일선이 깨지면 매도를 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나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저 위에 물려있는데 왜 사람들한테 파는 게 맞다고 그러는 거야? 너 미친 거 아니야? 또 이러지 말고. <laughs> 네, 네. 이렇게 음, 마무리를 하고 제가 교육 영상 올려드릴게요. 어, 엘리어트 파동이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윗꼬다리 없는 양봉에 관한, 윗꼬다리 없는 음봉도 있는데 윗꼬다리 없는 음봉 그 영상도 올려드릴까요? 그럼 영상 교육 영상을 네 개 올려드릴 테니까 일단 교육 영상을 좀 보셔야 돼요. 아, 나 이렇게 말을 못하지 오늘. <laughs> 네, 네. 교육 영상을 좀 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고 다음 영상에서 반도체 관련주 단타 종목 찾는 법 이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